자, 여러분, 롱 포지션에 진입하기에 정말 좋은 손익비 구간이 곧 만들어진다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리서처 송새벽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4시 17분, 오늘 12월 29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는 테슬라의 폭락과 러우 전쟁의 결렬로 인한 악재가 현재 시장의 가장 큰 리스크로 볼 수 있다는 관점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차트 관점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서 한 가지 기준에 대해서 제시를 드렸었는데, 오늘 어떻게 차트가 만들어졌을지 지금 접근할 수 있는 차트 관점과 제가 보고 있는 유리한 포지션에 대해서 관점 전해드리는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전해드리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자, 우선 오랜만에 감정주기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직전 영상에 구독자분께서 감정주기 영상 언제 업로드 해줄 거냐 댓글 남겨주셨는데 기다려주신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 우선 먼저 큰 흐름이 어디를 지나고 있는지부터 보시면 전고점인 69,000달러에서부터 ABC 조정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A파가 나왔고 그리고 B파, 이어서 C파를 만들면서 ABC 조정 중 마지막 C파 하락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B파의 시작점, 파란색 선으로 표시한 부근에서부터 감정주기를 똑같이 형성하고 있다는 점 보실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산을 형성했고 buy the dip을 지나서 고점을 높이고 감정주기상 열광 단계를 형성했습니다. 이후 패닉 구간까지 똑같이 차트를 형성했고 패닉 구간에서부터 43%의 반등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간인데 감정주기상의 굴복 단계인 찐바닥을 형성하기 전에 5파 하락의 과정 중 현재는 3파 하락을 만들어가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3파 하락이 진행 중이고, 저는 굴복 단계에 접어드는 종점은 11.5K 부근, 저는 찐바닥을 11.5K 부근으로 보고 있는 관점을 전해드렸었죠. 11.5K의 바닥을 형성할 수 있다는 장기 관점도 복귀해보는 영상 곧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주기상의 흐름은 여전히 discouragement 굴복 단계로 가는 5파의 하락 과정 중 3파 과정을 잘 만들고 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정말 큰 프레임에서의 접근이기 때문에 당장의 변동폭을 가늠할 수 있는 관점은 아닙니다. 파동의 관점은 아니라는 점을 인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이낸스 테더 30분봉 차트로 다시 살펴보면 우선 프레임적으로는 지금 3의 1파 impulse 하락을 지났고 그 다음 3의 2파를 regular flat 조정 파동으로 보는 관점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3의 3파 impulse 하락을 시작한다는 관점으로 접근하고 있죠. 3의 3파 impulse 하락의 소파동으로 1, 2, 3, 4, 5 impulse 하락이 소파동 1파, 그리고 2파 조정파동, 2파 반등의 관점으로 접근하면서 계속해서 관점을 이어가는 영상 업로드 드리고 있습니다. 자, impulse 하락 이후에 다시 1, 2, 3, 4, 5 impulse를 보였다는 것은 5, 3, 5 파동을 소파동으로 갖는 ABC 조정 파동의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다 말씀드렸었죠. 자, 저는 보시는 작도 관점으로 현재 구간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 impulse 1, 2, 3, 4, 5가 A, 그리고 붉은 선 ABC가 B, 다시 1, 2, 3, 4, 5 impulse를 보이면서 C파를 완성하고 535 ABC 조정 파동을 완성할 수 있다. 현재 구간 diagonal이 마무리되면 C파 반등을 보일 수 있다는 관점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WXY가 하나의 A였고 그리고 ABC가 B 그리고 C파로 ABC를 만드는 것이라면 이 A파와 C파의 비율, 즉 피보나치 확장 비율로 보셨을 때 이 A파와 C파의 비율이 1대1 16.4K 부근에서 반등을 보일 것이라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1대1 구간 16.4K에서 반등을 보였습니다. 자, 이 A파 대 C파의 비율은 1대1로 형성할 확률이 가장 높다는 점 여러 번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1대1 구간에서 정확하게 반등을 보였다는 것은 이 C파의 ending diagonal을 형성하면서 A, B, C로 B파를 마무리할 수 있다는 것에 좀 더 신뢰도를 가질 수 있는 것이죠. A, B, 그리고 그 다음엔 C파 반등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텔레그램을 통해서 먼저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는 C파 ending diagonal 1, 2, 3, 4, 4파를 완성하고 5파 진행을 시작했다는 관점이고 이 2, 4라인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ending diagonal은 1, 2, 3, 4, 5파동의 소파동으로 ABC, ABC, ABC 이렇게 3개의 파동을 5개로 형성을 하는데 지금 4파의 모양이 ABC, 1파와 겹치는 부분을 만들면서 완성했다는 관점을 가질 수 있겠죠. 현재는 5파가 시작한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5파 하락이 나오면 ending diagonal인 만큼 5파 절단으로 완성할 수 있는 확률이 높고 이 종점에서는 이 하단 지지선, diagonal 지지선 이탈을 손절 기준으로 잡고 long 포지션에 진입할 계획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 C파가 diagonal 형성하면서 B파 완성하고 C파의 반등을 보인다고 했을 때 A파 대 C파의 비율을 보시면 약 17.2K의 1대1 비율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diagonal 내 5파 이후 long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은 상당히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라는 점을 보실 수 있겠죠. 자, 저는 포지션에 진입하면 손절가와 목표가 모두 텔레그램을 통해 공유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매 관점을 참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또한 소통 카톡방에서 다른 투자자분들과 같이 호흡하면서 매매를 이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입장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조금 정신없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한두 번씩 <clears throat> 복기를 해보시면 좀 더 정확하게 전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리서처 송새벽이었습니다.